오늘의 운이라면 세 번은 뽑을 수 있지 않을까? 일천장에? 난 할 수 있다. 파노아 세 번, 세 번 뽑아보자. 일단 티켓 던져. 티켓은 가볍게. 이게 초반에 뜨는 것보다 중후반에 뜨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. 아니, 하나도 안 뜨는 건 좀 그렇다. 하나는 띄우자. 자, 이제부터 삼십.
どんなアイスが好きですか？
자, 사십. 삼성이 흠. 삼성이라도 보여줘.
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자, 오십. 맞아, 파유카가 많을 줄 알았는데 파노아예요, 다. 패스 이제 한 달 남았죠.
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자, 육십. 그리고 파유카가 뭐 중요도가 그렇게 크게 높진 않으니까. 약간 키큐 같은 픽은 또 많았거든요. 키큐는 인세인부터 쓰이니까.
物語の
일단 일 파노아.
エルビスの人たちの 加護に
와, 진짜 치히로 씨. 난 너가 싫다.
もしうちの子たちが問題を起こしたら、すぐに私に知らせて。
치히로는 좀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. 어, 그래, 중반부네니까 잘 뜨는구만. 자, 사 번.
順調ですね。
파노아 슛? 캬. 일 파노아 적립.
先生の日々を記録しに参りました。
다행이다. 이러면 명함이라도 챙길 수 있죠, 파유카.
ミレニア ムサイエ ンススクール、セミナー初期の牛尾の試練が怖い時、苦難に負けそうな時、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。
나이스. 오케이, 일 파노아 좋고. 자, 팔십. 한 두 번만 더 뽑으면 된다. 아, 파노아 저도 진짜 뽑을까 말까 엄청 많이 고민했거든요.
本 の中の物 語のように、私たち の物語 が始まります。
이번에 인백 안 했으면 뽑았을 것 같아. 이번에 엘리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파노아에 투자할 재화가 사라졌어요.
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 で、ここに来ました。
아, 아주 좋아요. 파노아 뭐 조력자에 널려있겠지. 일 번.
私の名前は アテシロ・ルミ。
아우, 루미.
全外教高級中学校の玄武商会で会長をやってるんだ。
까비. 자, 백십.
気軽にルミって呼んでね。
어, 나이스. 저는 일단 노조미 오십, 이십오 할 생각이라 그거 생각해 두시죠. 저 노조미 이 년작 데뷔하고 있어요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ごきげんよ
자, 두 개. 한호 한 번. 어? 수학 스사키인가? 너무 좋은데?
ラビットツー 作戦準備 完了。
스사키 통원뜬 너무 좋죠?
海とはいえ、 でかい任務 は怠らないぞ。
아, 진심으로 좋은 것 같아. 아, 개브라 하려면 또 필요하거든, 스사키. 또 그레고리오도 노릴 수 있고. 그리고 이쁘잖아.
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
하나 더? 누구세요? 아, 이치카네? 음.
あれ、迎えに来てくれたっすか？言ってくれ。
류 두 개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私がす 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아, 근데 스사키 통원뜬? 와, 진짜 너무 좋은데? 진심으로 좋은 것 같아요. 이분이 이제 삼성권 스사키 고려하던 분이거든요. 근데 일단 선상에서 제외됐어. 한 명. 자, 백이십. 이거 저라서 뽑은 거예요. 혼자 뽑았으면 스사키 통원뜬 안 됐다.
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、先生。先生はどんなアイスが好きですか？
자, 백삼십. 음. 아, 이분도 삼성 잘 뜨네. 삼성 왜 이렇게 잘 떠?
めないで。
한화 슛?
先生の声を
나이스. 이파노아.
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セミナー書記、牛尾ノアです。
본정 이상 쳤다.
今夜もどうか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ね。
백삼십에 이프 한화? 세 번까지는 노릴만하다. 아이고. 제가, 아, 한농 산천장 제가 친 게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수준아 때 천장 쳐서 수치세 못 데려왔었거든요, 저. 그래서 그때 이제 수치세 나중에 뽑고. 와우.
所属セミナーの書記、牛尾ノアです。
아, 자, 아, <laughs> 놀래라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ね、先生。
아, 그냥 놓아? 이거 뭐야, 이거.
様々な
그냥 노아는 안 쳐주겠지?
そう、それじゃあ、今回の実験の被 験体はど
아이씨. 아, 그냥 노아랑 사야. 아, 누구 놀리는 것도 아니고.
자, 백오십. 어우, 아, 삼성 너무 잘 떠. 삼 번. 한 번만 더 뜨면은 진짜 큰 이득이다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所属。
파노아 슛! 와우! 삼 파노아 컷.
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セミナー出身石原です。今夜はどうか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ね。
일천장 삼 파노아. 아직 오십 번이나 더 남았어. 자, 백육십. 설마 파노아 한 번 더? 그러면 진짜 엘리그마 엄청난 이득인데. 천장은 어차피 파유카 확장이라 가지고.
ミ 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所属、音瀬こたま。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、ここに来ました。
자, 백칠십. 아, 일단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좀 마음이 놓이네. 파노아 세 번 뽑는 게 목표였거든요. 한 세 번을 뽑아버렸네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자, 백팔십. 진짜 매번 픽업 이랬으면 좋겠다. 일천장에 세 번은 떠야지 성적 부담이 없어.
えへへ。お祭り運営委員会の静子です。これからよろしくお 願いしますね、先生。
자, 백구십.
え？ああ、はいは い、そうですよ。
와우, 삼성.
営業用のセリフです。
자, 삼 번. 와, 구 번. 또 나오나 설마?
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小さいからって舐めないで。仙台市 東京中学校源流の大将竜 のゲヘナ学園給食本の中のがいらっしゃいま
와우, 키사키. 아우, 키사키. 아, 좋은 편이야 그래도. 언젠가 전삼 되겠지 이렇게 모으다 보면. 마지막 파노 한 번 더. 와, 일천장 사 파노아.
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セミナー出身石原。今夜はどうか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ね。
마지막 파노아 네 번째예요. 야, 일천장에 사 파노아 뽑아주고 스사키 통원등까지 해줬다.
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 リと言います。
이거는 진짜 지렸다.
お腹が 空いた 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내가 봐도 너무 잘 뽑았다 이번 거. 인증까지. 진짜 가차의 신이었다. 아마 이런 비주류 픽업을 뽑아야 돼. 그래야 잘 떠.